생각해놨던 것들을 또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메모장을 또 켜보겠습니다. 자, 이건 아니고 요거는 옆쪽에다 써놔야겠네. 자, 유튜브가 하나 뽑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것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공포의 섬 심화편이라고 할게요. 심화편. 예전에는 좀 기본편. 아, 이렇게 이렇게 패턴이 나오고 이런 패턴이 이렇게 이제 공략을 하면 된다 였는데, 좀 더 플러스 알파로 내가 이걸 더하면 좀 더 우리가 공략하는데 쉽고 요런 부분들, 그리고 좀 더 좀 누락됐던 부분들, 쉽게 가는 부분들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아, 이제 숙달이 됐죠. 이제 뭐 일요일인데 숙달 되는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전 일단 한 7번, 8번 클리어를 했고 그렇게 많이 이제 try를 안 했습니다. 이미 전 먹을 거 먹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포인트는 다음에 나오는 던전에 좀 많이 투자를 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 갑옷 요게 필요하거든요. 날개바람의 폭풍 갑옷이 필요했는데 처음에 먹어가지고 일단 다음 던전들을 좀 먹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가서 주제를 돌아가서 좀 두각 뽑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난번에 요 얘기를 못 드렸더라고요. 젖음 상태. 젖음 상태에 걸리면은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착화가 안 걸림. 이건 좀 버그 상태입니다, 지금. 버그입니다. 언젠가 해결될 수 있는데 여러분 딱 시작하실 때 딱 공포의 섬 이제 네임드 딱 들어가실 때 젖음 디버프가 내 이 프로필 왼쪽에 보면 물방울 세 가지가 있어요. 물방울 세 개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요거를 지워주셔야 되는데 지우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요. 하나는 그냥 던전 나갔다 오기예요. 근데 이거보다 더 편한 방법이 있어요. 그 검투사 있죠. 두 번째 네임드. 그러니까 저기 보스 들어가기 전에 그 물 웅덩이가 하나 있어요. 물 웅덩이를 들어갔다 나오면 됩니다. 나오면 젖음이 풀립니다. 그래서 쉽게 해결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요거는 이거 길드 형님들이 하시는 건데 제가 이거 뭐 알려드려도 되겠죠? 어차피 알면 많은 분들이 이득 보는 건데 우리가 뭐 손해보는 거 아니잖아. 이거 쫄 패턴을 빠르게 넘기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아마 이제 제가 영상 편집하면서 했던 거를 이제 추가로 보여드리긴 할 텐데 말로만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요. 일단은 쫄 패턴이 일단은 제가 이거 그림판을 좀 켜봐야겠네. 이거 이제 그림판으로 보고 이번에는 영상 편집한 거에서는 이제 그 영상으로 대체가 될 것 같습니다만 또 이쁘게 한번 그려볼게요.
아, 물 웅덩이 들어가면 원래라면 더 젖어야 되는, 그게 어떤 로직이냐면, 맞아요. 물 웅덩이 들어가면 젖음 상태가 됩니다. 근데 물 웅덩이에서 나오면 젖음 상태가 풀리죠. 그것 때문에 풀리는 거예요. 이게 원래라면 어떤 행동으로 인해서 젖음 상태가 됐으면 그 젖음 상태의 원인이 사라지면 젖음이 풀려야 되는데 지금 버그로 젖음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적셔주면은 풀립니다. 예, 그런 원리입니다. 제가 보기로는 딱 그래요. 자, 이거 하면은 좀 더 빠르게 보스까지 갈 수 있다. 요거는 좀 여러분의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좋은 이제 방법이죠. 자, 여기 보시면 횃불이 여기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여기 등장하잖아. 시작점, 스타트. 그럼 여기 횃불이 하나 있어. 그 다음에 여기 검투사가 있지. 그죠? 요거를 잡고 가야 이 문이 열린단 말이지. 이걸 어떻게 하냐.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요. 우리 이렇게 떨어져. 우리 인원들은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우리 이렇게 떨어져. 그러면은 먼저 첫 번째로 미끼라고 할게요. 달리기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셔야 돼요. 달리기 하시는 분이 로머들을 이렇게 끌고 갑니다. 여기 앞에 있는 로머들까지 쫙 끌고 이렇게 가서 있다가 죽으면 돼요. 그 사이에 본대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쭉 가가지고 이 검투사를 데리고 이쪽쯤으로 데려옵니다. 여기서 잡으시면 돼요. 잡으시는데 이제 주술사 잡고 뭐 이런 건 똑같죠. 뭐 발광체 이런 거 이제 곧 열어주고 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럼 이제 문이 열려요. 그럼 이제 이렇게 쫄 한, 둘, 세 개 정도를 잡는 수고를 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 많이 단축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이제 다음은 이게 더 중요함. 자, 이제 문을 넘어섰어. 자, 문. 여기 문이야. 그러면은 이제 무리가 여기 한 무리 있어. 두 마리가 있어. 그 다음 여기 이제 두 마리. 여기 이제 우리가 깨야 되는 곳. 여기도 깨야 되는 곳. 여기도 깨야 되는 곳이야. 그죠? 딱 보면 아시겠죠? 그 다음 여기가 이제 물 있고, 여기도 두 마리 이렇게 있습니다. 대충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렇게 언덕이죠? 언덕으로 해가지고 여기 점프해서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여기 보스 있는 곳까지 가면 되는데, 여기 이것만 잡으면 됩니다. 자, 알려드릴게요. 자, 미끼가 되시는 분 어떻게 되냐? 자, 요렇게 들어가면서 얘를 딱 데리고 가요. 데리고 가는데 요 사이사이 알들이 있습니다. 알들을 잡아주셔야 돼요. 알들을 잡아주신 다음에 얘네를 한 대씩 톡 톡 쳐주세요. 여기 두 마리 있거든요. 톡톡 쳐주시고 여기도 톡톡 쳐주신 다음에 또 알이 요쯤 있을 거예요. 이렇게 치시면서 쭉 가신 다음에 죽으시면 돼요. 그럼 여기가 초기화 되면서 여기 잡아야 되는 그게 시나리오가 깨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우리 본대는 또 여기를 이렇게 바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거 잡을 필요 없어요. 바로 올라가셔서 얘네만 잡고, 얘네 두 마리인가? 그렇죠? 잡고 여기 점프하신 다음에 여기로 쭉 올라가요. 보스까지 갈, 그러니까 이 뭐야, 중간 보스까지 갈 필요 없고 한 요쯤에 서시면은 여기도 이제 그 주술사 한 마리랑 칼잡이 한 마리가 있거든요. 근데 칼잡이만 옵니다.
그래서 칼잡이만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 보스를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또 얼마나 풀렸습니까? 한 팟, 그리고 여기 한 마리, 그 다음에 두 팟, 세 팟, 네 팟, 네 개 정도 덩어리를 안 잡아도 되는 빠른 경로가 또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또 빠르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다 잡아야겠죠. 그 다음은 뭐 이제 패스되는 게 물웅덩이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뭐 아시죠? 이렇게 가면 여기 한 파티 있고 또 여기 로머 한 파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중보 마지막 중보가 있는데 요건 얘네는 왔다 갔다 하는 로머들이란 말이야. 얘네는 안 잡아도 돼요. 여기로 이렇게 샛길로 가든가 여기로 이렇게 샛길로 가면 얘네는 안 잡아도 되거든요. 얘네만 잡고 들어가셔가지고 검투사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게 빠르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쫄 패턴 빠르게 넘길 수 있습니다. 요건 영상 편집본에서는 좀 더 이제 영상을 좀 더 가미해가지고 해볼 수 있게 제가 시간이 된다면 근데 제가 지금 그림판 너무 잘 그려가지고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 없겠다 생각도 좀 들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좀 제가 기억을 좀 더듬어 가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또 얘기하다 보면 또 떠오르겠지. 자, 일단은 이제부터는 녹화 돌리면서 그건 내가 너무 귀찮아. 그건 내가 너무 잘 그렸잖아, 그림판. 알잖아, 다들. 이제 심화편이라서 요런 이제 영상까지는 너무 이제 친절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그럼 직업군마다 하나씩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탱커. 우리 탱커분들 좀 더 이제 이쁨 받고 나중에 끝났을 때 아, 정말 잘하시네요. 친추 이렇게 받고 하시려면은 어떻게 하시면 좋냐. 탱커분들 보통 이제 장량으로 이제 나오죠. 장량 혹은 뭐 장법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전 장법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 장법이라면 좋은 점. 이번에 그 장판 힐 생겼죠. 요게 또 깨알 같습니다. 예. 막기가 잘못된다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착화 같은 거 좀 아프다든지 할 때, 또 장판 더 깔아주면은, 단석 이런 사람들은 물몸이라서 힐 이런 게 너무 귀해요. 그러니까 딱 보스 앞에다가 그냥 장판이 딱 깔아주면은 그만큼 또 달콤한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거 해주시면은 또 이쁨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요거는 좀 이제 탱커분들이 경험이 많이 없거나 이러면은 이게 그 시야가 좁아져요. 시야가 좁아져가지고 아, 이거 내가 힐해야지, 탱해야지 이런 이 생각만 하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데, 이런 거 해주시면 좋은 게 뭐냐면 이 그 meteor 혹은 십자포화가 첫 번째 들어오는 거랑 두 번째 들어오는 거랑 이게 패턴이 다르죠. 여러분, 첫 번째가 어떻게 됩니까? 처음 시작할 때 막기, 구르기, 막기 이후에 meteor 떨어지잖아요. 그때는 탱커가 이동 가능한 거 아시죠? 탱커 이동 가능함. 그래서 빠르게 가가지고 십자포화의 그 불을 좀 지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두 번째 십자포화 때는 우리가 딜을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행동을 해주시면 어떤 점이 좋냐? 딜이 좀 모질란 파티에서 하면 정말 좋아.
그러니까 깨지 못할 걸 깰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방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예, 그죠? 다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안개를 첫 번째 십자포화 때 웬만한 건 다 지우는 거야. 뭐 꽃이든 뭐 분화구든 다 지워놓으면 두 번째는 그냥 떨어지는 것만 딱 유도한 다음에 빨리 붙어가지고 딜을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시간을 많이 챙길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요런 거 탱커도 좀 이동해서 같이 곁들여가지고 좀 해주자라는 게 좀 제 이제 생각이고요. 이걸 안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제가 이제 공팟도 좀 가보니까 이런 거 잘 안 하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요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탱커가 또 해주면 좋은 게, 자, 이게 있어요. 유생체 있죠. 유생체가 3마리인가 4마리 나오죠. 3마리로 알고 있습니다. 얘네를 도발을 해줍니다. 도발해준 다음에 이거 막기를 하면은, 여러분 몰이사냥 많이 해보셨을 거야. 탱커분들은 몰이사냥 많이 하시잖아요. 그 몰이사냥의 이점을 챙겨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요건 제가 장검은 잘 안 하지만 아예 안 했죠. 식년도 여인데 이제 같이 가시는 그 해결왕님이라고 저희 길드 형님 계신데 그분이 또 탱킹 오지게 잘합니다. 아무튼 요분이 이제 반격의 방벽을 딱 쓰시고 하면은 요거 영웅 레벨일 때는 아니다, 희귀 레벨일 때네요. 예, 반격에 성공할 때마다 일격방패의 남은 재사용 시간이 1.3초 감소. 이거 덕분에 일격방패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게 딜이 나쁘지 않아요. 퍼센티지가 보면은 꽤 높죠. 360%고 꽤 괜찮아서 이 도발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칠 필요가 없어. 딜러들이 유생체 신경 안 써서 좋음. 이렇게 되면 딜 상승에 이제 또 이바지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이 탱커도 딜이 상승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탱커의 어그로 상승. 이게 가장 커요. 이걸로 인해서 이게 단석 요즘 많이 모아가는데 단석 딜이 진짜 미쳤죠. 단석 딜이 미쳐서 어그로고 튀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이 어그로를 억제하고 안정적으로 이제 할 수 있다라는 점. 그게 굉장히 또 이 공포의 섬을 깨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탱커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을 한 세 가지 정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런 걸 해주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제가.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힐러. 힐러는 보통 이제 집업이죠. 집업, 법지 뭐 이렇게 얘기 드리는데, 자, 1번, 2번 신규 스킬 있죠. 2번 신규 스킬 아까 장판은 말씀드렸으니까 뭐 장판도 있는데, 장판은 뭐 계속 깔아주시면 좋고, 더불어서 그 다음에 요거 있죠. 땡기기. 아유, 바로 안 돼. 땡기기 요거 분화구가 꽤 빠릅니다. 분화구 타이밍이 좀 빠름. 그래서 빠르게 이 분화구 위치를 파악하지 못하거나 뭐 디콜을 안 하거나 하면은 빠르게 인지를 못하는 사람이 한둘이 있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을 땡겨주면은 분화구 패턴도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땡기기는 하나쯤 넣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센스의 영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힐러분들이 정말 이거 해주면 정말 좋더라 한 게 하나 있어요. 이거 유생체를 착화를 거는 거예요. 요것도 이제 지팡이 스킬이야 사실. 힐러라고는 말씀드렸지만은 사실 뭐 힐러가 딜이 그렇게 센 편은 아니니까 요런 거 해주면 정말 좋다는 게 뭐냐면, 또 우리가 안개를 잘 못 지우잖아. 안개를 지울 수 있는 방법이 우리 몸으로 이제 지져가지고 가는 방법도 있지만, 유생체를 여기 이제 착화를 시켜서 뭐 자기 지팡이 스킬로 착화를 시킬 수 있단 말이죠. 꼭 그 뭐 이제 십자포화에 들어가가지고 지져줄 필요도 없어요. 그냥 걔네한테 착화를 시켜준 다음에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해주시면 또 딜러들이 또 딜을 상승할 수도 있죠. 딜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좀 우리 파티가 안개 지우는 게 좀 미숙해, 혹은 우리가 좀 더 딜이 부족해가지고 딜러들이 이거에 좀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 안개 지우기나 뭐 유생체 딜에나 뭐 이런 걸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방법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뭐 유생체는 이거 G 패턴 때 사라지는 거 아시죠? G 패턴 때 이제 사라지기 때문에 유지력만 된다면, 그러니까 맞고도 이제 생존이 가능하신다면 뭐 이런 식으로 방법을 해가지고 하면은 꽤 진짜 좀 멋있어 보일 수 있습니다. 되게 아 이거 힐러가 이런 것도 해주네. 힐도 하는데 안개도 지어주고 되게 일단 멋있어요. 유생체를 컨트롤하고 막 데려다니는 그 모습 자체가 굉장히 멋있어 보입니다. 아무튼 요거 힐러분들 혹시 좀 내가 이제 자유롭고 할만하다, 여유롭다 하신다면 한번 해보세요. 그럼 되게 또 이쁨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딜러는 제가 이제 단석이잖아요. 단석이신 분들, 특히 이제 석궁이신 분들은 요거 잘해주셔야 돼요. 석궁. 자, 석궁으로 할게요. 석궁 이번 신규 스킬. 이건 얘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신규 스킬 잘 쓰자. 신규 스킬을 이제 언제 써야 되냐면 경로 때 써야 돼요. 이게 좀 힘들긴 해요. 근데 이것도 적응이 되면은 아 이거 이 스킬은 아껴놨다가 나중에 이거 경로할 때 써야겠다는 이 딱 그 마인드가 이 설 때가 있어요. 여유가 됩니다. 이제 좀 하시다 보면은 여유가 되실 때 이런 거 잘 써주세요. 경로 때 쓰게 되면은 아군 파티의 치명타 데미지 상승이 되거든요. 이게 6초 동안이야. 근데 이것도 그거 무화처럼 내 강화 지속이 높으면 높을수록 높으면 8초, 9초도 가능합니다.
딜량 상승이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혹시 딜이 부족한데 아 이런 게 좀 가능하시다면 이런 거 좀 해보세요. 지금 뭐 저 그저께인가 프로듀스의 편지에서는 뭐 유지력을 챙겨라 이런 소리를 하지만 사실 모르겠어요. 조금 그게 빠르죠. 보스가 저거 뭐야 경로하는 패턴이 좀 빠르지 않나요? 시간이 없어서 못 잡는 파티가 좀 있습니다. 딜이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을 좀 신경 써서 해주시면은 굉장히 딜량 상승이 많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요거 신규 스킬들을 많이 넣으시고 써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 좀 해주시면 좋겠고, 마지막 이제 장궁이에요. 장궁. 이거는 이제 좀 뭐랄까, 이것도 해주면 좋은데 난 모르겠어. 내가 이게 잘 안 해봐가지고. 장궁도 이제 해제가 가능하잖아. 그래서 보통 이제 장궁을 데려가는 파티도 있어요. 장궁 한 분 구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데, 확실히 좋은 게 장궁이 가진 시너지 자체도 이게 그게 있잖아. 그 낙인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스킬 쿨을 돌려주는 효과가 있어서, 그러니까 장궁 자체의 딜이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아군 전체의 딜량 상승을 이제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낙인을 위한 장궁, 근데 더불어서 해제까지 해줄 수 있는, 해제가 되면 나의 공속이 올라가죠. 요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탱커가 그 연발 네 번 맞을 때 그거 해주시면은 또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광폭화, 그래, 오케이, 좋습니다. 이 광폭화를 이제 대비하기 위해서 딜을 좀 올려야 되는데 확실히 요런 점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궁분들은 요런 거 좀 해주시면 또 아, 굉장하다, 좋다. 좀 탱커분들이 요런 거 좀 신경 많이 쓴단 말이야. 약화지속. 지금 탱커는 약화지속이 진짜 좀 핵심이 될 것 같아요. 약화지속이 좀 높아야 그 네 번째 그 마법구를 맞은 다음에 스턴이 풀리고 막기를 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좀 강박관념이 생기는데, 사실 탱커 귀하잖아. 조금 약화지속 부족하더라도 저런 분들 챙겨주면 좋아한단 말이야. 그죠? 되게 좋아해요. 좋아할 수밖에 없지. 내가 이걸 버텨내야 파티가 산다. 이런 게 이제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좀 더 이제 저 뭐 탱커들 다 잘하시겠지만은 그 네 발 맞는 거, 네 발 쏠 때도 막기 가능합니다. Q 누르시면 막기 돼요. 그래서 이거 딜 감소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스턴 맞고 그 다음에 그거 막기가 맞아도, 그러니까 앞쪽에 네 방을 이제 데미지를 줄이면은 요 정도는 힐러가 살릴 수 있어요. 저도 살거든요. 저 같은 이제 최대 체력 9500밖에 안 되는 단석도 저는 이제 어그로가 좀 튀어가지고 가끔 딜을 많이 넣을 때는 어그로가 튄단 말이죠. 그럴 때는 저는 그냥 바로 막기를 써요. 그거 네 발 쏘니까. 네 발 쏠 때 막으면은 생존 가능합니다. 힐러가 바닥에 깔아주고 힐 빡빡하게 넣어주면은 삽니다. 한 2, 3천 체력 남기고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탱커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요거 막기 해주시면 돼요. 탱커분들도. 단속도 사는데 탱커가 왜 못 살겠어요? 그죠? 요런 점이 있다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요것도 그림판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마지막 내용이에요. 또 혹시 이거 있어요, 이거 말씀 안 하셨어요 하시면은 빨리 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제 기억이 안 나요. 이거 얘기해야지 막 생각했었는데 오늘 막상 이거 제가 메모를 안 해놔가지고 혹시 도움 주실 분이 있으면 말씀 좀 주세요. 자, 여기 이제 보스 try 하는 파티예요. 여기 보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스가 있고요. 우리가 이렇게 서잖아. G 패턴 때. 이제 각자 간격 이격 하는 건 다들 아실 거야. 간격해가지고 이쁘게 여기 간격이 일정하게 만들어가지고 여기 보스가 오면은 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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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패턴 막는 건 아실 텐데 이게 가끔 그럴 때 있습니다. 이걸 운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 이제는. 자, 여기가 꽃이야. 꽃 있어, 꽃 있어, 꽃 있어. 막 이런 데 있단 말이야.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위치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이게 밀리는 거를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우리가 딱 잡히잖아. 여기까지 잡히잖아. 이렇게 이 정도 거리에 잡히잖아. 근데 밀리면서 가끔 이렇게 있으면은 밀리면서 꽃이 먹혀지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살짝 비켜가야겠죠. 한 이쯤에 서가지고 꽃 옆에 이렇게 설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요건 이제 센스입니다. 이 정도는 이제 알아서 하셔야 되는데 가끔 이제 안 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지난번 제 영상만 보고 가셨는데 아 이거 이렇게 하니까 좀 힘드네? 이렇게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꽃이 내가 튕겨지면 꽃이 먹혀질 수 있겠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당겨졌을 때 바로 확인하시면서 당겨가는 거, 튕겨가는 거 좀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요런 게 이제 또 G 패턴에서는 한 명이라도 죽으면 이제 전멸하기 때문에 요거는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요런 거 한번 잘하다가 실패를 하잖아? 그럼 다 계속 실수가 나와. 나만 실수하는 게 아니라 무슨 구르기에서 실수 나오고 뭐 분화구에서 실수 나오고 그러면 뭐 try 시간이 한 20, 30분 이제 또 지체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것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림판이 살짝 왼쪽인데 뭐 잘 보이셨죠? 요런 부분만 잘해주시면 좀 더 성공률을 한 30%는 끌어올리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채팅 아무거나 쳐주세요. 112 좋아요 눌러주셔도 좋고요. 아님 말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검도 하나 있는 게 다빈치 기백 다들 쓰시겠지. 다빈치도 이제 좀 사람들 빡셀 때 힘들 때 다빈치 써가지고 생존 좀 해주시면은 도움 주시면은 되게 도움이 되니까 그런 것도 잘 해주시고요.